안녕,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야. 아, 반말 너무 오랜만이라 좀 어색하다. <laughs> 많은 분들이 새로운 반말 영상 기다려줘서 new 반모 영상 준비해봤어. 이번엔 무려 미스테리 영상이야. 어때? 기대되지? 그치? <laughs> 아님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 미스테리 덕후라면 꼭 가고 싶은 나라가 몇 개 있지? 첫 번째로 이집트. 피라미드 앞에서 새벽에 사진 찍는 거 상상해봐. 또 하나는 터키. 카파도키아 동굴부터 뭐 고대 유적까지 너무 신나겠지? 그리고 페루까지. 특히 페루는 잉카 문명이랑 나스카 라인 미스테리로 또 너무너무 유명하잖아. 설마 토미 보면서 아직도 그 내용 모르는 사람 없지? 근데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살짝 설명해보자면, 나스카 라인은 페루 남부 사막에 땅을 긁거나 막 돌을 치워서 만든 거대한 지상 기하학문이야. 새나 동물을 그리기도 하고 다양한 직선, 막 곡선들로 이루어져 있어. 이 거대한 크기 때문에 하늘에서 봐야만 그 모양을 정확히 볼 수 있을 정도야. 이게 왜 만들어졌는지는 아직도 학계에서는 의견이 분분하거든? 근데 더 이상한 건 왜 만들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만들었냐야. 이 거대한 걸 비행기도 없던 시절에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고 확실하게 만들 수 있었을까? 이것만 들어도 벌써 막 두근두근하지 않아? 너 벌써 신나. 근데 페루에는 하나 더 숨겨진 미스테리가 남아있어. 바로 피스코 계곡의 수많은 구멍들. 혹시 알아? 아니, 나는 이거 영상 준비하면서 알게 됐거든? 솔직히 미스테리 덕후로서 조금 자존심 상하더라. <laughs> 어쨌든 이거 완전 신기해. 먼저 어떻게 발견됐는지부터 알아보자면 무려 1931년으로 돌아가야 돼. 그 당시에는 항공사진 촬영이 점점 더 보급되던 시절이었어. 비행가이자 사진가였던 로버트가 평소에도 잉카 문명같이 숨겨진 비밀들에 관심이 많았다고 해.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촬영을 나갈 때 페루 고지대와 계곡 위를 가보기로 하는데 이때 정말 다양한 사진을 찍었어. 이 사진들이 나중에 고고학적 자료로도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정도로 작품성도 있고 또 학문적으로도 큰 도움이 됐다고 해. 그렇게 2년 뒤 1933년에 당시 찍었던 그 일부 사진을 내셔널 지오그래피 잡지에 공개를 하는데 바로 이때 피스코 계곡의 수많은 구멍들이 세상에 알려졌던 거야. 자, 그러면은 이 구멍들 대체 정체가 뭘까? 이 유적은 현지에서 몬테 시에르페, 그러니까 뱀산이라고 불려. 이름 되게 재밌지?
이게 위에서 보면 뱀이 산등선을 따라서 기어간 자국처럼 생겼거든? 그래서 이런 별명이 생겼던 거야. 이 구멍들의 전체 길이는 1.5km를 넘을 정도야. 그리고 폭은 평균 19m 정도. 그리고 개수가 너무 많아서 정확히 셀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6,000개 이상으로 추정되고. 구멍 하나하나의 크기도 궁금하지 않아? 이게 지름이 약 1m고 깊이는 0.5에서 1m 정도라고 해. 그러니까 구멍 하나의 크기는 뭐 그렇게까지 엄청 큰 건 아니지? 어쨌든 이 구멍들은 그냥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뚫린 게 아니야. 직선으로 쭉 이어지기도 하고 지그재그로 질서 있게 이어져 있기도 하고 구간별로 1개, 3개, 5개, 7개 이렇게 숫자 패턴처럼 늘어선 구역도 있고 규칙적이면서도 수수께끼 같은 배열이라고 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확히 어떤 규칙이 있는지 명확하게 해석되진 않았어. 근데 이상한 게 이 구멍들은 스케일이 엄청 큰데도 사진 촬영 전까지 그 누구도 이 존재를 알아내지 못했다고 해. 지역 주민들조차 누가 구멍을 만들었는지 목적이 뭐였는지에 대한 기록을 가지고 있지 않고 잉카 신화에도 이 피스코 계곡의 구멍과 관한 어떤 기록도 남아있질 않아. 대체 이 구멍은 누가 만들었을까? 자, 누가 만들었는지 추정하려면 이 구멍의 용도부터 알아야겠지? 그렇게 가장 먼저 제기된 건 무덤설이야. 나라별로 또는 문명별로 다양한 장례 문화가 있잖아. 그렇다면 과거에 여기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만든 무덤 같은 게 아닐까? 그렇게 그 6,000개가 넘는 구멍 하나하나를 다 발굴 조사해 보는데 너무 허무하게도 그 안에는 유골이나 장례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 그렇다면 이 무덤설은 신빙성이 좀 떨어지지? 자, 다음으로는 저장고설이 있어. 곡물이나 감자를 파묻어서 약간 창고나 냉장고처럼 사용한 게 아닐까 했던 거야. 근데 분명 여기다가 음식을 저장해놨다면 위를 막아두지 않았을까? 뚜껑이나 하다못해 천막으로라도 비나 강한 햇빛 정도는 막아야 되잖아. 근데 또 이 흔적이 전혀 없다? 아니, 제일 중요한 방충시설도 없었고. 아무리 페루의 사막 기후가 건조하다고 해도 장기 저장소로 보기엔 좀 허술하지. 그럼 대체 이거 정체가 뭘까? 여기에 학자들은 잉카 제국의 행정 시스템에 집중했어. 좀 뜬금없지. 근데 이게 다 이유가 있다. 당시 잉카 제국 전역을 연결하던 거대한 도로망이 있었는데 이름은 카파크 냐니야. 지금으로 치면 약간 고속도로나 무역로 이런 시스템이거든.
그리고 이 길 가운데에 아까 말한 그 구멍이 발견된 피스코 계곡이 있어. 그리고 이 계곡 근처에 탐보 콜로라도라는 잉카의 행정 중심지가 있고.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돼. 혹시 이 구멍들이 세금으로 걷어온 물건들을 모아두던 그런 장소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한 데에는 잉카 제국에서 숫자를 기록하던 방식을 알아야 되는데, 당시에 숫자를 계산할 때 키푸라는 매듭끈을 사용했거든. 지금으로 치면 약간 장부나 계산기 같은 역할인데, 여러 가닥의 실을 매듭을 묶어서 숫자나 정보를 기록하는 방식이야. 매듭의 위치, 간격, 그리고 실의 색깔까지 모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 예를 들어서 감자 100자루면 여기에 매듭, 옥수수 50자루면 저쪽 매듭, 이런 식으로 기록을 했던 거지. 그러니까 학자들은 세금으로 거둔 물건들을 키푸로 막 기록을 하면서 실제 그 위치에 맞게 구멍을 만들어서 분류한 게 아닐까 추측했던 거야. 예를 들어서 이 구멍 라인에서 A 구역에는 감자, B 구역에는 옥수수, 또 다른 구역에는 콩, 이런 식으로 해서 매듭 하나에 100개씩 이렇게 막 나누는 거지. 아니면 마을별로 세금을 다 모아놨다던가. 게다가 이 구멍들이 엄청 거대한 막 토목공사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하나 확인해보면 사람 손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사람 한 명이 조금 무리하면 하루에 삽으로 2개 정도 팔 수 있다고 해. 그러면 인부 100명만 모이면 한 달이면 다 완성될 만한 그 정도 규모라는 거지. 잉카 제국은 워낙 사람들을 막 조직적으로 동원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전혀 불가능한 일도 아니고. 근데 또 이게 100% 세금 모아두던 창고였다라고 보기는 또 어렵다. 그 구멍 안에서 곡물 같은 흔적이 발견되질 않았더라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가설 중에 세금을 모으고 정리하던 장소였다라고 보는 게 가장 설득력이 있기는 해. 근데 문제는 이걸 확실히 증명할 만한 그런 물증이 아직 없다는 거야. 이 외에도 지역 부족의 전쟁 방어 용도로 만들어졌다, 아니면 고대 외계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아직까지도 다양한 추측들이 나오지만 딱 이거다 할 만한 그런 가설이 없어. 그래서 이 구멍들이 정확히 무엇을 위해 만들어졌는지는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다고 해. 아, 대체 이거 정체가 뭘까? 여러분 의견도 댓글로 남겨줘. 우리 같이 추리해보자. 안 그래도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크라임씬 새 시즌 나온 거 알고 있지? 와, 나 이거 진짜 시즌 1부터 볼 정도로 완전 팬이거든? 요즘 이거 보면서 완전 추리력 성장시키고 있어. 이거 비밀인데 나 지금까지 범인 다 맞췄다? 아, 근데 이거 너무 TMI지? <laughs> 그럼 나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야.
아, <laughs> 좀 어색한가? 다음 영상에서 봐.